HMM 주가 전망 지금 들어가야 할까요? 해운업을 단순 사이클 산업으로 보신다면 큰 착각입니다. 오늘 이 1분 10초만 들으면 관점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HMM의 기본 체력부터 볼까요? 현금성 자산 3.1조 원, 자사주 소각 2조 원 예정, 2030년까지 선복량 155만 TEU 확대. 이건 단순히 운임지수 따라 움직이는 기업이 아닙니다. 최근에도 영업이익률 17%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요. 즉, 글로벌 물류 인프라를 장악하려는 장기 전략을 진행 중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파급 효과입니다. HMM의 선박 발주는 국내 조선 관련주를 흔들고 있어요. 즉, HMM에 투자한다는 건 해운업뿐 아니라 조선 관련주까지 함께 영향을 주는 흐름에 올라타는 거예요. 해운업은 이제 단순한 사이클 산업이 아닙니다. HMM 주가 전망은 글로벌 공급망 전략과 직결돼 있고 장기적 구조 변화가 주가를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등락에 흔들리지 말고 큰 흐름을 보세요. 더 깊은 분석과 실제 투자 전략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참고.